자, 선수 워낙 마차린 같게요. 상대분 후수 기마 이런 분이에요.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그리고 진마 후에 면포합니다. 중앙에 조를 열어서 그리고 차가 한 칸이에요. 그 여기에 따른 변화인데요. 아, 병을 그 여는 선택. 자, 이 손은 일단 어, 지켜보죠. 차분하게 그 진마 후에 상이 뜨면은 자, 일단 그 올리는 감각입니다. 올렸을 때 차가 어, 나오시면요. 일단 그 기포하는 게 선수겠죠. 차를 씌운다. 절반은 어, 선수겠죠. 아, 그 상 나오는 맛을 어, 좀 그 아끼네요, 상대분이. 자, 일단 그 모양을 어, 잡겠습니다. 살을 이렇게 가만히 올려서요. 아주 그 침착한 그 행마가 좀 나왔죠. 자, 이거는 어, 다음에 그 안궁하자, 어, 그런 뜻이 좀 강하죠. 지금 여기서는 그 템포 조절입니다. 자, 이게 자, 이, 이런 수, 자, 은근히 좀 어, 기대 이제 하고 있고요. 안궁하면은 안궁했을 때 그 다음에 뭐죠? 자, 응수타진입니다. 어, 그래요. 어, 아, 궁을 돌리네. 자, 그렇게 두시면요. 예, 좋습니다. 그 지금인 것 같아요. 그 지금 그 여기서는 그 상이 그 뜨는 한수입니다. 어, 감각적으로. 자, 이게 이 보면 어, 차이가 있는데, 예, 자, 일단 그 상이 뜹니다. 상이 뜨고, 자, 병을 이렇게 걸었으니 어, 뭔가 응수했을 때, 자, 상대분이 어, 궁을 돌렸다는 거는 그 차후에 그 양포 이제 분할 어, 하기 위함이죠. 자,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를 씌운다, 기포, 그리고 면포. 어, 자, 그런 수를 좀 생각을 그 하셨는데, 어, 그렇게 어, 생각 그 하셨는데, 지금 여기서는 자, 감각적으로 병을 취하고 그 약화를 어, 통해서 그 이렇게 바깥쪽으로 잡아야겠죠. 지금은. 그렇죠. 그리고 살을 닫고, 자, 포장군이 뭐 그 나쁘지 않다. 자, 이건 이제 한수 이제 보기 위해서, 예. 자, 포장 치면 거의 어, 기포 놓겠죠. 기포, 어, 그렇죠. 장군 치면 그 모양상 그 기포입니다. 그렇죠. 여기까지 하고, 지금은 이렇게 우리 차가 그 나가는 타이밍 아닐까 싶어요. 음, 그 여기 차가요. 자, 수순이 참 중요한데 차가 나간다. 자, 물론 그 조금 전에 아, 그 마가 한번 그 나가는 수, 어, 이런 수도 그 충분히 어, 생각 그 할 수가 있었죠. 아, 지금 그 해보죠. 마가 뜸으로 해서 자, 대응수가 없으면은 상을 이렇게 잡을 수도 있죠. 아, 자, 조심해야 될 게 그 예컨대 무신결을 어, 잡으면요, 그 끼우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 엘보 이제 공격이 있습니다. 그 날, 날카로운 그 엘보 공격에 차가 걸리고, 그리고 포가 이제 걸리고. 자, 당장 그거 아니에요. 어, 그 지금 그거 아니야. 아, 그 상대분도 그냥 아, 이거 뭐 좀 그 느낌이 좀 쎄하다, 이게 잡았는데 그 글쎄.
그 대응 안 해도 상관이 없죠. 어, 그 상이 뜨면서 차를 건다. 자, 일, 일감이 일단 그 이 자리인데, 그 상을 이렇게 거는 거는 글쎄요, 어, 상을 이렇게 거는 건요, 그 이적수에 좀 가까워 보입니다. 자, 모아서요. 자, 모았을 때 그때 그 엘보 공격을 좀 해본다. 아, 글쎄, 그 저는 그 우삼줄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우삼줄 가서, 자, 병 그 모으는 게 그 너무 실, 음, 그 병 이렇게 모으는 게 그 너무 실수입니다. 그런 뜻이고요. 그 다음, 어? 간결하게, 아, 이게 너무 간결하게 두시는 거 아닌가? 그 지금 감각적으로 그 차보다 그 만대요. 어, 마가 잡으면은 그런가요? 선택인데, 자, 워낙마 형태 이제 갖출 것인가, 어, 아니면 그 상이 그 나가는 수. 자, 두 가지 수 보고 있는데, 그 둘 다 이제 가능해요. 어, 제가 볼 때는 어, 가능하고요. 그 상이 이제 어떨까 싶어요. 그 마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 굳이, 자, 우리 상이 여기 그 있을 필요 있을까? 나갑시다. 어, 그 지금은 나가서, 자, 상황에 따라, 자, 병을 어, 잡고요. 이 수 한번 그 낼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자, 잡았을 때 어떻습니까? 그 차가 이렇게 잡으면요, 우리 차가 여기 차가 병을 취하고 거의 그 양득이죠. 그럼 이렇게 모아서 그 취하면은 차장군의 예, 그 좋은 수가 그 많이 보입니다. 그 저희 그 감각은요, 자, 이건데 그 잡아도 그 되는 감각입니다. 어, 가볼까요? 잡았을 때 그 차가 이렇게 잡으면 어, 앞서 서-, 그렇습니다. 그 설명드렸는데, 느낌이 장군의 말을 걸고 상대, 그렇죠. 살리기 위해서 변이죠. 자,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이 없나? 어, 이런 그 끝인가? 자, 이게 어, 또 이제 하나의 그 묘수가 성립이 되는데, 자, 맙니다. 자, 마가 뜨면 어이 공짜 아니냐? 그 잡으면은 그때 그 마가 병을 잡아요. 차가 차를 취합니까? 절묘하게 그 외통입니다. 그러면은 그 차가 차가 이 잡힌다. 어, 결국에는. 그래서 자, 이수인데요. 자, 이렇게 뭐 생각할 수 있죠. 어, 마가 떴을 때, 아, 고동마가 있다. 어, 고동마가 있네요. 고동마를 어, 생각을 그 안 해 보긴 했는데, 그 차장군이 어, 살아있긴 한데, 아, 좀 어렵습니다. 이 고동마 뜨는 수가, 자, 그 이수가 어려워. 아, 그 이수가 참 어려워. 자, 일단은 이 보류하죠. 어, 그 저는 자, 이렇게 어, 수를 한번 그 만들려고 그랬는데, 이 보류하고요. 그 상대 말을 어, 추궁을 좀 해보죠. 자, 밀고 밀어서. 음. 자, 밀고. 자, 다시 한번 그 밀고. 글쎄요. 그 지금 당장 좀 별로 같습니다. 어, 당장 좀 별로 같고요. 아, 그 수순이 어, 그 맞습니다. 음. 근데 자, 올려놓는다? 그 마가, 그 상대 마가, 아, 지금 결행해요. 자, 이거는 이 그림은 좀 그 틀린 그림인데, 이 그림이 그 틀리다. 잡으면 왠지 우리 그 집마를 그 잡을 것 같습니다. 어, 중앙마보다 이 그림이 좀 틀리다. 잡으면은 아, 중앙 말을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, 이 보죠. 아, 그, 그러네요. 자, 차를 그 쫓습니다. 근데 그 마가 그 아니에요. 지금 그 대응수가 없으면은 그 돌진이죠. 어, 자꾸 이 돌진인데, 자, 돌진이 맞는데, 예. 자, 졸입니다. 어, 지금 그 느낌이 졸이에요. 모았을 때 거의 뭐 느낌상 그 자삼줄 오겠죠? 말을 건다. 어? 아, 그냥 이 간명하게, 어, 이거는 그 계획에 좀 없었는데, 자, 이거는 그 계획에 없었는데, 지금은요, 포를 그 잡으면 그 상대 그 주문이죠. 포를 그 잡는 것보다 병입니다. 어, 병을 그 잡고요. 상대 말을 어, 거는 형태고. 자, 봅시다. 잡았을 때 그 왠지 그 마나 그 내주고 넘을 것 같아. 어, 넘었을 때. 자, 넘고 상대 차가 포를 어, 잡을 수 있다. 이, 그러면은 그 충분히 넘을 수가 있어. 근데 봅시다. 그 중요한 게 말입니다. 아, 그 마가 일단 그 소중하니까 어, 살렸는데, 장군 장군 통해서 어, 말을 어, 상대 말을 어, 잡을 수 있는 부분이고, 자, 그런 부분이 좀 있고, 근데 그 조금 더 그 좋은 수가 장군의, 물론 그 장군의 어, 마나 잡을 수 있는데, 자, 결정적인 한 방이 보이죠? 자, 이거 한 수. 차장군의 어찌 됐냐? 이 궁은. 자, 이거 한 수도, 이거 한 수로 인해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막을 재간이 없어 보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나이트 한 방에 후고 있습니다. 자, 후수 워낙 마차린 갈게요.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이에요. 진마요. 아, 기마 찾네요. 자, 면포하면은 양마가 빠르게 나왔네요. 그 단점이 그 된다면은 그 차를 그 씌우고 거의 뭐 굴복, 그렇죠. 굴복해야죠. 차기를 그 양보를 그 해야 됩니다. 네. 자, 면포 후에 차기를 양보해야죠. 자, 일단 그 중앙에 병을 열어서 진마. 아, 지금같이 조를 열면은 좋습니다. 자, 상이 나와서 좀 그 와일드하게 어, 상이 그 나와서요. 차 이렇게 나오시면은 그 저도 그 적극적으로 그 차가 나와서 상이 뜨면서 그 양득하자. 자, 이런 수 그 눈에 이제 보이죠. 그 제가 일단 그 먼저 그 선빵입니다. 어, 먼저 잡고요. 어, 잡나요? 상을 안 취한다? 그렇죠. 그 다음에 말을 거는 부분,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. 그 지금은 어, 대응 안 하고 상, 아, 그 합니다. 그 대응 하시네요. 자, 기포하면은 그 받나요? 자, 이거는 그 왠지 그 반발이 좀 나올 것 같은데, 자, 지켜보죠. 기포하면은 상이 뜨면서 그 반발이 그 예상되긴 한데, 아, 그 이렇게 자, 수순을 좀 그 비틀어요. 아, 자, 그러네. 자, 이게 이 분명한 그 차이가 있는데, 자, 포가 상을 찬다. 어, 그때 그 잠다 그런 뜻인데, 그 지금 그 여기서는 어, 자, 이게 그 어찌 보면 그 하나의 또, 어, 타협이 좀 될 수 있는데, 자, 우리 차가요, 그 상을 이렇게 겁니다. 어, 지금 그 여기, 어, 상을 이렇게 걸어요. 자, 모으면 그 타협입니다. 그 밀고, 어, 타협이고요. 아, 그 타협을 거부한다. 자, 잡습니다. 이, 이렇게 된 거, 이렇게 살을 이렇게 올리죠. 그렇죠. 지금 여기서, 어, 상 하나 그 잡고 갈 수 있는데, 그것보다 차기를 열면 어떨까? 자, 이거 한 수요. 예, 보세요. 열고 다음에 그 상대 이선 자리. 자, 느낌 좋은 자리. 자, 그 일감적으로 그 산대 살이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, 근데 그 되는 것 같은데, 자, 이게 그 되는 것 같긴 한데 그 안 됩니다. 자, 모았을 때 차가 이선 갔을 때 모았을 때 귀에부터 장군이죠. 자, 사가 궁이 그 잡을 수 없습니다. 그 안 되는 수고요. 자, 다른 쪽으로, 어, 방향을 좀 잡아야 되는데, 아, 좀 공격적인 선택이 나왔는데 글쎄요. 자, 이거는 뭐 기세로, 어, 걸면요, 어, 살이 이렇게 걸면은, 아, 이게 이 그런 얘기 같습니다. 어, 자, 이거는 그 사나 그냥 그 깨끗이 깨끗이 그 내준다. 어, 그 궁을 그 돌린다 그런 뜻인데, 자, 그렇긴 한데요. 자, 보죠. 자, 이게 그 말이 그 안 되는 게 아니야. 어, 근데 그 안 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가 그 말이 좀 안 되게 만들어 본다. 자, 돌렸을 때 장군의 살이 이렇게 그 닫으면 그 다음에 그 뭐가 있냐. 자, 그렇긴 한데, 자, 말이 그 되는 것 같은데 그 안 되게 좀 만들어 보자. 아, 천궁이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그 맥락이 좀 비슷해요. 근데 천궁보다 그 진궁이라 하죠. 어, 흔히들 그 삐뚤궁 많이 하는데 그 정확한 그 명칭이, 어, 진궁이죠. 그 진궁이 조금 더 어땠을까 싶어요. 자, 이거는 잡습니다. 거의 뭐 살을 그 닫아요. 자, 돌진에, 자, 궁이 안 잡을 수 없고, 예, 장군에, 자, 우리 그 차 하나 그 내주고 그 시원하게 장군에, 자, 내리는 한수죠. 내렸을 때 포를 그 잡는 게 아니죠. 말을 그 잡는 자체가, 예, 그렇죠. 자, 이렇게 이 조금 더, 어, 보여드리자면은, 자, 가만히 그 내려서고 잡아요. 그 다음에 포를 그 살 시간이 없죠. 그 차장군에 내렸을 때 그 단수니까 그 사실상 포 하나, 어, 살리기 어렵고, 자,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. 자, 아까 보세요. 자, 그 실전에 그 천궁했는데 그 천궁하고 그 진궁은, 어, 분명한 그 차이가 있다고 했습니다. 예, 보세요.
자, 실전에 그 천궁이 그 나왔는데, 자, 이게 그 무슨 차이냐? 아, 그 지금은, 아, 그 이유가 있었네요. 그 저는 살을 그 잡고 일감적으로 그 장군을 봤는데, 이 궁중마를 봤습니다. 예, 그나마 이 궁중, 어, 그 궁중마가 좋고요. 근데 살이 그 잡는 게 아니고 말을 잡지. 어, 그 지금 이렇게 말을 그 잡아요. 음. 자, 이런 수가 그 있어가지고, 아, 그래서, 그래서 이 천궁 그 했구나. 자, 그러네요. 자, 이런 그 변화가 좀 있습니다. 수고했어요.